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힐링스마일의 가수 강지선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느새 벌써 저녁이 되었네요. 제가 오전에 어, 여기 쌍암공원에 와서 라이브를 두 번 하고 종료하고요. 조금 전에 또 저녁 때 제가 왔습니다. 그랬는데 짤막짤막하게 두 번 하고 지금 세 번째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시간 되신 분들은 놀러 오세요. 함께 대화하시면서 어, 행복한 시간 가져보시겠습니다. 어, 저녁이 되어서 굉장히 선선하고요. 이제 벌써 가을 그런 그 분위기가 나네요. 사람들도 많이 오고, 음, 이렇게 가족끼리 어, 오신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부부간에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다정하게 오신 분들도 있고, 또 가정에서 어, 기르는 애완견을 이렇게 또 데리고 온 사람도 있고요. 어, 여러 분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좋은 공기를 맡으면서 어, 제가 며칠간 계속 운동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저도 모르는 사이에 엄청 제가 건강해졌더라고요. 어, 랑랑티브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면서 우리 랑랑티브님께서, 아, 레옹티브, 레옹티브님께서 안녕하세요 하면서 어, 이렇게 들으셨습니다. 레옹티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가족 여러분, 시간 되신 분들은 놀러오세요. 함께 소통하시면서 좋은 시간 가져보시게요. 굉장히 지금 어두워졌어요. 여기 지금 원래 밤 되면은 불이 들어오는데 아직까지는 쌍암공원에 불이 들어오지 않고 있네요. 어, 제 뒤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운동을 나와서 지금 지나가시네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나가시네요. <laughs> 네, 항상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셨어요. 아, 네옹티브님께서 네, 항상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셨어요. 네, 고마워요. 레옹티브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제 찐팬이세요. 저를 이렇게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엄청 어두워요, 지금. 어, 얼굴도 어둡게 보이네요.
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힐링스마일의 가수 강지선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느새 벌써 저녁이 되었네요. 제가 오전에 어, 여기 쌍암공원에 와서 라이브를 두 번 하고 종료하고요. 조금 전에 또 저녁 때 제가 왔습니다. 그랬는데 짤막짤막하게 두 번 하고 지금 세 번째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시간 되신 분들은 놀러 오세요. 함께 대화하시면서 어, 행복한 시간 가져보시겠습니다. 어, 저녁이 되어서 굉장히 선선하고요. 이제 벌써 가을 그런 그 분위기가 나네요. 사람들도 많이 오고, 음, 이렇게 가족끼리 어, 오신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부부간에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다정하게 오신 분들도 있고, 또 가정에서 어, 기르는 애완견을 이렇게 또 데리고 온 사람도 있고요. 어, 여러 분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좋은 공기를 맡으면서 어, 제가 며칠간 계속 운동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저도 모르는 사이에 엄청 제가 건강해졌더라고요. 어, 랑랑티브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면서 우리 랑랑티브님께서, 아, 레옹티브, 레옹티브님께서 안녕하세요 하면서 어, 이렇게 들어오셨습니다. 레옹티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가족 여러분, 시간 되신 분들은 놀러오세요. 함께 소통하시면서 좋은 시간 가져보시게요. 굉장히 지금 어두워졌어요. 여기 지금 원래 밤 되면은 불이 들어오는데 아직까지는 쌍암공원에 불이 들어오지 않고 있네요. 어, 제 뒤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운동을 나와서 지금 지나가시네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나가시네요. <laughs> 네, 항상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셨어요. 아, 네옹티브님께서 네, 항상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셨어요. 네, 고마워요. 네옹티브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제 찐팬이세요. 저를 이렇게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엄청 어두워요, 지금. 어, 얼굴도 어둡게 보이네요.